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보가의 젠틀맨 이태승 부장입니다. 어, 앞서 저희 직원분들이 뭐 보가나인의 외관이나 여러 가지 옵션들에 대해서 영상을 많이 찍었는데요. 제가 오늘, 오늘 어, 영상에서 소개시켜 드릴 내용은 보가나인을 보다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보시는 차량은 스탠다드 모델이고요. 저희 고객님의 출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고객분은 이제 젊은 이제 그 부부시고 자녀가 두 분 계시는데, 이제 자녀들하고 같이 여행 다니면서 여러 가지 캠핑도 하시고 뭐 그런 목적으로 구매를 하셨어요. 그래서 특별히 다른 필요, 옵션은 필요 없다고 하셔서 정말 라이트하게 발판만 선택을 하셨기 때문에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이용을 하시는 겁니다. 기본 가격 육천오백만 원에 라이트하게 옵션 원하시는 고정 발판만 추가하셨습니다. 순정 하이 리무진이 지금 현재 가격으로 풀옵션 육천사백만 원 정도 되고요. 저희는 기본이 육천오백만 원에 추가 옵션 발판만 넣으셔서 육천오백사십오만 원에 구매를 하신 거고요. 어, 순정 대비해서 저희는 루프에 스카이뷰 오십오 인치 모니터와 앞쪽 이십구 인치 모니터, 그리고 컴퓨터가 삽입되면서 순정 대비해서 한 백만 원 정도 더 비싸다고 보시면 되세요. 어, 순정은 이제 계약을 하시면 대기기간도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소요되지만 저희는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면 출고가 가능합니다. 가격은 뭐 백에서 백오십만 원 사이 더 비싸지지만 훨씬 더 좋은 하이 테크놀로지가 그 적용되어 있는 보가나인을 진짜 저렴한 가격으로 보유를 하실 수 있는 겁니다. 천장의 스카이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전 세계 최초, 국내 최초, 그리고 국내 유일, 저희 보가에서만 가능한 기술력입니다. 네. 다른 타 업체에서는 지금 이 저희 스카이뷰를 따라하려고 시도는 하지만 기술력 문제로 지금 현재 양산차는 못 만들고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기존 업체에 여러 가지 리모컨이 있는 반면에 저희는 컴퓨터 통합 컨트롤이 되기 때문에 리모컨 없이 모든 걸, 음, 앞쪽 모니터나 뒤쪽 키보드로 다 조정이 가능하십니다. 저희 보가는 스탠다드와 프리미엄 모델 다 구인승을 베이스로 작업이 되고요. 등록도 정식 승인을 받아서 구인승으로 등록이 됩니다. 그래서 구인승으로 등록하시면 유리한 점은 어, 일단 사업자가 갖고, 사업자를 갖고 계신 분들은 부가세 환급을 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고속도로 버스 차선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보다 편리하게 이용 가능하시고 부가세 환급도 되기 때문에 구인승으로 선택하시는 게 가장 합리적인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저렴한 가격으로 정말 하이 테크놀로지의 보가나인을 보유할 수 있게 되는 거는 정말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어, 저희가 뭐 프리미엄 모델로 해서 고가의 사양도 있지만 정말 라이트하게도 구매할 수 있다는 거 꼭 알아두시고요. 어, 기아의 카니발 순정 리무진을 주문하신 분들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저, 저렴한 가격의 보가나인 꼭 한번 찾아주세요. 이태성 부장입니다.